안녕하세요, 여러분. 싱담이에요. 오늘은 저희가 신기한 젤리들을 갖고 와봤는데요. 첫 번째로는 잘 익은 수박바 젤리와 두 번째는 딸기맛 스크류바 젤리예요. 그럼 지금부터 리뷰를 시작해볼까요? 네, 이거는요, 편의점에서 구백구십 원으로 구매를 했고요. 러브 스크류바는 천이백 원으로 편의점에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수박바 젤리는 가위를 이용해서 뜯어야 하고요. 스크류바 젤리는 아껴 먹을 수도 있고 지퍼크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진짜 수박 맛이 나요. 아, 수박 향이 나네요. 와, 진짜 색이 예뻐요. 정말 단 수박 향이 나네요.
음!
한번 먹어볼게요. 우와, 귀여워요. 이렇게 색은 아까 수박 모양이고 수박 색, 색도 수박색인데요. 어떤 약간 새콤달콤한 것 같은 가루가 묻혀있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잠깐만요. 위에 부분은 진짜 수박의 그 맛이 나고 아랫부분은 음, 약간 키위 맛 같은 게 나네요. 정말 새콤해요. 음, 음, 씹으면 되게 예쁜 색이 나오네요. 되게 식감이 쫄깃쫄깃해요. 음, 진짜 이렇게 해도 쫀득쫀득하고 정말 맛있네요. 그냥 수박바 젤리를 녹여서 젤리로, 아, 뭐, 수박바 아이스크림을 녹여 젤리로 만든 기분이네요. 네, 맞아요. 정말 맛있어요. 자, 이제는 스크류바 젤리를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들. 음, 냄새가 진짜 같네요. 근데 스크류바 젤리는 여기에서 나오다시피 가운데 이런 게 들어있어요. 딸기맛 꿀이 아닐까요? 맛있어요? 근데 젓가락으로 쑥 하면은 안에 있는 게 따로 나올 것 같아요.
우와.
네, 여러분, 안에 있는 거는 정말 새콤하고요. 아까 밖에 있는 젤리는 약간 딱딱하면서 잘 씹히는 그런 기분이랄까? 근데, 저, 근데 정말 맛있어요. 이 꿀이 새콤하고 이 젤리가 달콤해서 둘이 정말 잘 맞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둘 중에서 수박바 젤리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왠지 이건 쫄깃쫄깃하지가 않고 이건 쫄깃쫄깃해서 맛있네요. 지금 궁금해서 이렇게 그 아폴로처럼 먹어봤는데 진짜 그렇게 나오네요, 여러분들.
네,
네, 여러분, 이거는 수박다, 수박바 어, 아이스크림을 정말 잘 맞고 이거는 스크류바 아이스크림을 정말 잘 맞어요. 이 젤리는 정말 잘 만든 것 같네요. 여러분들 이거를 아폴로처럼 먹으면 진짜 그렇게 나와요. 우와, 귀엽게, 귀엽게 나오네요, 꿀이. 네, 여러분들 오늘은 저희가 이 두 가지의 젤리를 리뷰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었으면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